새로운 경제농사를 짓기 위해 묵은 땅을 일궜습니다. 땅심을 회복한 알토란 같은 땅. 그 위에 뿌려진 창조경제 씨앗들이 싹을 틔웠습니다. 잘 자라 꽃을 피운 팔백여 개의 창조경제 씨앗들. 그 시작은 일상에서 발견한 작은 아이디어였습니다.
소통의 장으로서 아주 기분이 좋았고요.
열정입니다.
열정적인 그들과 함께 보낸 백 시간. 우리는 무엇을 만나고 무엇을 얻었을까요? 드디어 백 시간의 출발선에 섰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스엔에스의 최고 경영자는 영상 메시지를 보내오기도 했다는데요.
And Korea is in a great position to lead on the platforms of tomorrow because innovation is a core part of your national strategy. By investing in education, in science, engineering, and math for young people, we're preparing a whole new generation of innovators. And by building strong partnerships between business and government, you can innovate faster and create greater value for society. We're excited for Korea's future, and we look forward to investing more and supporting the entrepreneurs and innovators at today's expo.
우리도 기록할 채비를 끝냈습니다.
엄마 아빠 목소리로 책을 읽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스티커를 여기에 대고 한번 책을 쭉 읽어주시면 스티커 여기 센서에 댈 때마다 녹음했었던 음성이 나와요.
가족의 목소리를 녹음해 책을 읽어줄 수 있는 독서 보조기.
눈먼 사람이 있었어. 그래, 우리 청이, 청이로구나. 남의 밭을 메고 무거운 나무찜. 정말입니까, 스님? 어찌하면 눈을 뜰 수 있습니까?
친구가 목감기가 굉장히 심하게 걸렸는데 엄마 자자 그러면서 아이가 책을 막 한 몇십 권을 들고 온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는 마음은 꿀떡 같지만 이제 그렇게 해주지 못하니까 좀 미안한 마음이 있고, 그래서 아, 저런 부분은 뭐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있지만 육체적으로 좀 물리적으로 안 되는 부분은 충분히 제품으로 해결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이디어에서 출발했습니다.
아.
그럼 선생님 온종일부터 한번 다시.
네네네.
얼마 전부터 그녀는 목소리 재능 기부도 받고 있습니다.
오, 그 마음이 정말 아름답구려.
이 나라의 어머니인
우리 사회에 점점 늘고 있는 다문화 가정과 시각장애 등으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줄 수 없는 가정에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임금님이 밭으로 심봉사를 잘 모셨어.
시간만 더 있다면 더 연습을 해서 더 아이들에게 좀 더 가깝게 더 이렇게 감동 있게 읽어주면 좋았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시간이 허락지 않아서 예, 좀 미안한 감이 없잖아 있죠. 다음에 잘할게요.
아, 너무 너무 잘했.
<laughs>
다시 솔깃해진 도끼는 자라의 바닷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스무 명에 달하는 유명인들이 그녀와 함께 따뜻한 마음을 담뿍 담았습니다.
아가, 아가, 네 얼굴이 이상하다. 어디 불편한 데라도 있느냐?
사회를 변화시키고 개선시키고자 하는 그런 의지는 소셜 벤처로서 또 가져야 되는 당연한 그 어떤 숙제 같은 것들이고요. 저희는 제품에 그런 그 사람들이 공감대를 일으키고 더 그 제품 이상의 가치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을 더 많이 가미를 시키고자 하고 있어요.
나도 미래에 뭐 여러 가지 창조해낼 여러 사람들을 좋게 편하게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굉장히 재미있고 저희 때는 이러한 자리를 접하는 게 쉽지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와서 보니까 정말 아이들이 좀 더 상상의 세계를 좀 더 구체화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인 것 같고 학교에서 접하지 못한 거를 와서 보니까 너무 유익한 시간인 것 같아요.
드디어 나흘 동안 육만 칠천육백칠십구 명의 관객들과 함께한 백 시간이 모두 지났습니다. 우리가 백 시간 동안 마주한 건 일상 속에서 발견한 작은 아이디어의 씨앗들. 그들은 따뜻한 볕과 풍부한 영양을 받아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 대한민국 경제 회복의 물꼬를 틀 가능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도 시작해볼까요?